그래서 여러분, 목표 설정을 하실 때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구체성입니다. 막연하게 올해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개선하겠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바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목표가 측정이 가능한 목표인가예요. 예를 들어서 올해 전략 목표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겠다, 이렇게 말하면 무엇이 고객 만족도가 높아졌음을 알 수 있는 척도로 삼을 것인가, 이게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반품률을 기준으로, 혹은 우리 제품의 상품평의 별점수를 기준으로, 혹은 클레임 접수 빈도수를 기준으로 등 가급적 우리가 숫자로 측정 가능한 수치를 가지고 목표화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타당성이에요. 내가 설정한 목표가 회사와 팀 전체의 목표 그리고 방향성이 맞는가 아닌가를 따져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올해 전략적인 목표로 브랜딩을 더 강화하고 충성 고객을 더욱 확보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수립한 목표는 기존과 똑같이 오픈마켓이나 소셜커머스에서 가격 할인 프로모션을 빈번하게 진행함으로써 판매량을 늘리고 매출을 늘리겠다. 이렇게 돼버리면 타당성을 확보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죠. 왜냐? 회사와 팀의 방향성과 본인의 방향성이 안 맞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회사와 팀의 목표와 방향성, 실행 전략이 내 자신의 그것과 정확히 일치하도록 목표를 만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납득성이에요. 자, 이 부분은 실무자보다는 이제 관리자분들, 실무자들에게 목표를 하달해야 하는 관리자분들이 들으시면 좋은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전년도 매출 10억을 달성한 팀의 올해 목표 매출이 20억이에요. 두 배가 늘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실행 전략과 두 배 매출 신장을 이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외부적인 좋은 조건들이 갖춰져 있으면 불가능하진 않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마케팅 지원까지 다 이루어진다면요. 그런데 이것을 실제 실무를 수행하는 실무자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실제로 일을 해서 성과를 내야 되는 MD들에게 올해는 작년 대비 두 배 목표 잡았어. 어떻게든 달성해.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전달해버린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무자들이 자발성을 가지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몰입할 수 없는 목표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해 목표 매출은 전년 대비 2배 신장한 20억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실무자들에게 그 이유를 최대한 납득을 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년 전체 매출은 10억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4, 4분기 평균 매출액이 월 1.2억 정도로 계속 성장 중에 있고요. 우리가 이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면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숫자입니다. 왜냐? 시장 환경과 여러 외부 요인들이 매출을 성장시키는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플러스 요소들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각 분기별, 각 월별로 이렇게 전략을 세우고 이렇게 세부 계획을 잘 수립하고 실행하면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숫자입니다. 이렇게 관리자와 실무자 간 충분한 대화 그리고 상호 협의를 거쳐서 서로 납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무자가 그 목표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